안녕하세요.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찾아오는 오늘의 삼 분 주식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시장 상황, 주요 이슈, 관심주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미국 시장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다우지수가 영 점 일 퍼센트, 나스닥 지수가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이 나왔네요. 자, 공매도 금지에 따른 수급 효과가 어제 우리나라를 또 급변시키기 시작을 하면서 사실상 어제 굉장히 큰 폭의 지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반면에 미국 지수를 좀 보게 되면 거의 강보합권 내에서 움직이고 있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팔 일 파월의 이제 공개석상에서 미국의 이제 고용 둔화 및 관련된 코멘트가 이어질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아, 미국 시장은 또 미국 시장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도 공매도 금지에 따른 수급 효과가 오늘까지는 계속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당연히 지속적으로 수급이라는 부분들은 좋아질 수가 있겠습니다만 단기적으로 이게 급변하는, 어, 이런 수급은 아마 오늘이 마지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자, 어제 이제 이차전지 위주로 상당히 강하게 좀 치고 올라왔었죠. 자, 그 이후부터 반도체, 로봇 순으로 이제 주가가 좀 급등을 좀 했었는데, 자, 만약에 오늘도 이차전지가, 어, 갭상승 출발해서 만약에 이제 눌림 구간으로 좀 접어들게 된다면 우리가 봐야 되는 섹터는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 바이오 쪽에서 어, 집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최근에 지금, 어, 공매도가 좀 심화되었었던 이런 섹터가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 바이오 순입니다. 그래서 이쪽, 어, 관심을 좀 두시면서 매매를 좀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자, 어제 이제 하이닉스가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를 좀 가게 됐죠. 그래서 역시나 하이닉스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아직 조금 덜 가는 모습들이 좀 나타나기 시작을 하지만 이번 이제 내년도에, 그러니까 삼 분기에 이제 낸드 플래시 가격이 이십 퍼센트 이제 인상을 하게 됐는데, 자, 내년도 상반기에도 낸드 플래시를 이십 퍼센트 추가 가격 인상을 진행하겠다고 삼성전자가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이제 현재 시장이 어때요? 공급자 위주로 다시 개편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프라이스 메이커로서 지금 삼성전자가 가격 인상을 좀 꾸준하게 해주는, 어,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점도 반도체 전반적으로, 어, 긍정적인 요소로, 어, 끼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의 이슈를 좀 보게 되면 디에스증권에서 두산로보틱스 백조 원 잠재성장 협동로봇 강자 글로벌 탑 사로 진입을 한다라는 부분인데요. 아, 제가 이제 어제, 어제가 아니라 그저께죠. 그저께도 한번 공유 드렸었던 부분인데 역시나 이제 로봇 관련된 부분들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최근 노동 가능 인구의 감소가 되면서 미국 등 선진국에서도 공장 내 규제, 그리고 자영업자들의 단순 업무 대체 등으로 협동 로봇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협동 로봇 침투율은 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에 향후 이백팔십만 대까지 증가하게 된다면 백조 원 정도의 시장이 추정이 된다라는 부분이죠. 자, 앞으로 이 부분은 사실 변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노동 가능 인구는 점차 감소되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노후화되고 있는 이런 나라부터 이런 협동 로봇에 대한 수요가 어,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 그런 점에서 미뤄볼 때 로봇에 대한 향후 성장성은 이천삼십 년, 이천사십 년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되는 종목은 바로 레인보우로보틱스, 두산로보틱스, 그리고 유일로보틱스, 에브리봇, 즉 이제 대형주 위주로 많이 보자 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자, 그리고 감속기 부분 에스비비테크, 에스피지도 사실 그렇게 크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자, 근데 여기도 어, 말씀드린 대로 또, 어, 공매도가 또 강화되고 있는 측면들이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에스비비테크와 에스피지도 같이 한번 또 체크를 해보시면 공매도 숏커버링 물량이 또 크게 유입됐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거 어제도 공유해드렸던 부분인데 머스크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과 삼성전자 에이아이 포럼에 따라서 오늘, 이제 오늘이죠, 오늘 십일월 칠일 날 또 진행을 좀 하게 되는데, 결론적으로 이제 뭐 코난 테크놀로지는 굉장히 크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접근하기가 좀 까다롭고요. 이후에 이제 솔트룩스, 엠로, 삼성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이런 종목이거나 마음 에이아이, 폴라리스 오피스 정도, 이런 것들 이제 단기로 끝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죠? 삼성전자 에이아이 포럼 이후로 또 에이아이 또 직접적인 또 연관성 있는 어, 재료 이슈들이 바로 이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또 단발성으로 또 매매를 끝내시는 편이 마음 편하실 거라 생각하고요. 어, 오늘 공유해드린 내용들 좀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 자, 마지막으로 솔브레인이 오엘이디 식각 사업을 철수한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오엘이디용 이제 티지 사업이라고 하는데 신글라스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자, 여기를 이제 정리하고 또 이차전지 또 장비 쪽으로 좀, 좀 더 집중을 하겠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솔브레인도 어, 사업성이 없는 부분들을 정리하기 때문에 호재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반대로 솔브레인이 접기 때문에 켐트로닉스가 독점적으로 이 사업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켐트로닉스, 솔브레인 둘 양측 모두에게 또 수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켐트로닉스, 솔브레인 어, 이런 종목들 같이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지금 어쨌든 이렇게 좀 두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이 좀 체크하시면서 어, 가급적이면 어, 많은 어, 좀 투자를 또 진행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오늘 공유해드린 세 가지 이슈들 내용 잘 체크하셔서 향후에도 어, 괜찮은 어, 구간들이 좀 도래하는지 차트를 한번 꼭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차트 한번 돌려보시고 그 다음에 진입 타점이 나오는 것들 위주로 같이 강하게 공략을 좀 해보시면 어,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어쨌든 이차전지 위주의 강한 갭상승이 좀 예상되지만 이 갭상승을 과연 잘 버텨줄지, 이 구간을 어느 정도 버텨줄지 혹은 무너질지 유무를 좀 잘 판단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자, 미국 시장이 어쨌든 강보합권 내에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국내 시장 개별적인 이슈로 또 어, 지수가 움직일 수 있는 만큼 공매도 숏커버링 물량이 도대체 얼마만큼 수량이 들어올지 한번 같이 한번 관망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내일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